안녕하세요 여러분, 라이언헤어입니다. 오늘은 하객룩 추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친구들이 결혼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저도 했지만 결혼식 갈 때마다 어떤 걸 입는지 이런 것들 여러분들한테 좀 공유해보면서 아, 이렇게 입으면 되겠구나 라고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제가 몇 년 동안 좀 구매해왔던 옷들이기 때문에 혹시 품절된 아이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런 느낌으로 코디를 하면 잘 입을 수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하나씩 입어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번 하객룩은 여름부터 간절기까지 입기 좋은 그런 하객룩이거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제가 입고 있는 이 착장부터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 이거는 이바나 헬싱키의 제품이고 김연아님이 뉴키즈에 나와서 입고 계신 걸 보고 너무 예쁘다고 생각을 해서 찾아봤는데 생각보다 비싼 명품 브랜드 이런 게 아닌 거예요. 전 당연히 디올일 줄 알았거든요. 그 디올 ambassador시니까. 생각보다 괜찮은 접근할 만한 가격대여가지고 당장 구매를 했고, 이바나 헬싱키의 좋은 점이 뭐냐면 저 같은 키작녀 그리고 왜소한 체격에도 잘 맞도록 사이즈가 나와요. 그래서 허리 같은 것도 굉장히 딱 맞고 굉장히 크롭해가지고 비율이 되게 좋아 보이게 만드는 그런 옷입니다. 상의부터 자세히 보시면 카라가 있는 단정한 느낌의 옷이거든요. 근데 제가 사실 카라 있는 옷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게 뭔가 목이 짧아 보이고 이 뒷목에서 올라오는 부분 때문에 되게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그래도 좀 많이 파인 카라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답답해 보이지 않고 어깨에 좀 귀엽게 petite하게 퍼프가 들어가 있어서 어깨도 좁아 보이지 않게 해줘요. 그리고 단추 같은 경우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렇게 진주 디테일로 마감이 돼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다트가 잡혀 있으면서 허리를 싹 모아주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말라 보이는 그런 몸이 예뻐 보이는 패턴입니다. 치마 같은 경우에는 A라인으로 확 퍼지는 풀스커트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돌아다닐 때마다 굉장히 원단이 크게 크게 너울져가지고 그것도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feminine한 느낌을 내주고, 기장감은 제 발목보다 살짝 위에서 끊기는 좀 maxi한 기장감이라서 우아해 보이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발랄한 느낌보다는. 그래서 이거는 저는 결혼식 갈 때뿐만 아니라 출근할 때, 데이트할 때, 그리고 호캉스 이런 거 갈 때 굉장히 잘 입었던 그런 룩입니다. 솔직히 안감도 좀 있고 하다 보니까 엄청 시원한 소재는 아니에요. 그래서 간절기까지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입니다. 두 번째 룩으로 갈아입고 왔는데요. 이것도 이바나 헬싱키 셋업이에요. 여름에는 조금 화사하게 입고 싶잖아요. 그래서 화사한 셋업을 찾다가 이 셋업을 골랐는데 이것도 이바나 헬싱키답게 키작녀에게 굉장히 잘 어울리는 사이즈고, 얘는 상의가 이렇게 핑크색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되게 화사한 느낌이 나는데 너무 화사하기만 한 건 아닌 게 이렇게 블랙으로 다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눌러주는, 그러면서 포인트가 되어주는 그런 상의고요. 그리고 넥라인이 이렇게 적당히 크게 파여 있어서 쇄골도 좀 보이면서 좀 시원한 느낌을 내줍니다. 아까 셋업보다는 더 상의가 큰 느낌이에요. 조금 더 기장도 길고 얘는 딱 제 배꼽까지 오거든요. 또 통도 허리를 쏙 넣어준 느낌보다는 조금 더 여유롭게 떨어지는, 그리고 팔 기장도 마찬가지로 팔뚝살을 완전히 가려주는 그런 기장으로 떨어져서 조금 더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는 옷인 것 같아요. 그리고 치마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는 미니스커트예요. 얘가 그렇다고 너무 기장이 짧진 않습니다. 제가 키작녀라 그럴 수도 있는데 저한테는 허벅지 중간 정도고요. 그리고 얘가 조금 질감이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밋밋하지 않은데 대신에 조금 보풀이 생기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풀 제거를 좀 해주시면서 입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얘가 진짜 무난한 기본 A라인의 스커트잖아요. 다른 상의들이랑 돌려서 입을 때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치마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을 굉장히 잘 활용하고 있는 그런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치마입니다. 그래서 이 셋업은 하나 사주시면 셋업으로도 입고 스커트도 굉장히 잘 활용해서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완전 추천드리는 그런 템입니다. 세 번째 룩으로 갈아입고 왔습니다. 이거는 제가 굉장히 좋아한다고 얘기를 저번에도 했었던 시에 브랜드의 옷인데요. 세리머니 라인인가 라고 해서 중요한 날에 세리머니 할 때 입는 그런 옷을 테마로 해서 만든 것 중에 하나예요. 굉장히 어두운 느낌의 다크한 느낌의 네이비색이에요. 이렇게 더블 카라로 되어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카라지만 굉장히 넥이 시원하게 파져 있어서 답답해 보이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목걸이도 하나 해줬어요. 이렇게 목걸이랑 같이 하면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룩이고요. 강한 특징이 뭐냐면 이 어깨를 굉장히 퍼프를 강하게 줬거든요. 그래서 엄청난 직각 어깨처럼 보이게 해주는 그런 옷이에요. 과한 퍼프가 좀 안 어울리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좀 비추를 드리는 부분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살짝 당황하긴 했는데 저한테는 그래도 잘 어울리는 편인 것 같아서 그냥 get했거든요. 제가 이걸 처음에는 X small 사이즈를 샀다가 이 흉통이 너무 꽉 맞는 거예요. 그냥은 입을 수 있는데 만약에 뷔페를 먹는다, 점심을 먹는다 이러면은 숨을 못 쉴 것 같은 <laughs> 그런 정도의 사이즈였어서 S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더 어깨가 조금 사이즈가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이것도 비율을 굉장히 좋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 이렇게 좀 높은 부분에 벨트를 넣을 수 있게 돼 있어요. 굉장히 단정해지는 것과 동시에 비율을 여기서 한번 끊어줘서 상체가 이만큼인 것처럼 보이게 해주기 때문에 비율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얘가 옆에 이렇게 트임을 줬거든요. 여기 한번 다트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퍼지게 만들어줬어요. 제가 이걸 보고 반했는데 그래서 움직이면은 옆에서 보면 되게 살랑살랑 예쁘게 훌이 지더라고요. 기장은 제가 키가 작은데도 종아리 정도까지만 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긴 기장은 아니다. 기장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재도 굉장히 시원한 소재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그렇게 크게 덥지 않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예요. 얘는 진짜 아나운서들이 좀 입어도 괜찮은 그런 룩 아닌가요? 약간 결혼식 사회자로 나갔을 때, 축사로 나갔을 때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고급스러우면서도 feminine하면서도 과하지 않으면서도 굉장히 우아해 보이는 그런 룩입니다.
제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그런 옷이에요. 네, 여러분 다음 옷으로 갈아입고 왔습니다. 가장 많이 입으시는 게 보통 블라우스를 많이 입으시잖아요. 여름에도 이렇게 시어하고 얇은 소재의 블라우스 입으시면 그렇게 덥지 않으면서도 되게 고급스럽게 연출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이 제품도 시에의 제품이에요. 이렇게 타이가 달려있는 그런 블라우스인데 좀 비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안에 꼭 이렇게 나시를 입어줘야 되고, 이 나시는 여러분 비싼 거 사실 필요가 없는 게 그냥 유니클로에서 이런 에어리즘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살색을 구매하시면 꼭 살색을 구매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과하게 비치지 않으면서도 안에 이너 역할을 충분히 해줘서 그렇게 저는 입고 있거든요. 로즈 베이지 느낌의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베이지 느낌이에요. 여기 cuffs 디테일도 좀 있어가지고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내주고요. 타이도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제가 지금 한 것처럼 옆으로 돌려서 사이드에 리본을 묶어줄 수도 있고, 아니면 뒤에서 리본을 묶어주면 이 묶었을 때 뒷모습이 굉장히 고급지고 우아하게 떨어져요. 아니면 그냥 이렇게 매듭만 한번 지어줘서 앞뒤로 늘어뜨려도 되고, 앞에서 매듭을 살짝 지어줘도 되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블라우스예요. 그래서 이런 블라우스 하나 사 놓으시면 하의만 바꿔서 입으면서 좀 결혼식 돌려막기가 가능하다. 이 밑에 입은 이 치마는 검정색 롱스커트거든요. 근데 얘가 좀 특이한 게 아래에 약간 시어한 오간자가 같이 레이어링 되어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그냥 단순히 H라인에 검은색 스커트는 좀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소재를 좀 레이어링해서 독특한 느낌을 내주려고 했습니다. 저한테 허리가 되게 맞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스커트고, 기장은 맥시하게 떨어지긴 하지만 밑에 부분이 오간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답답해 보이지 않게 떨어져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스커트예요. 다음 스커트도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네, 제가 이번에는 이렇게 뒤에다가 묶고 왔거든요. 이런 식으로 뒤에다가 끈을 묶어주면 굉장히 굉장히 또 뒷모습이 고급스러워 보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스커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이건 조금 더 재질이 사각사각한 재질이에요. 그리고 얘도 밑단에 포인트가 있는데 겉에 있는 원단이 살짝 갈라지면서 그 안에 있는 레이어링된 원단도 갈라져 있어서 팡팡팡팡 움직이면 약간 머메이드 스커트처럼 창창창창 날리면서 라인이 되게 예쁘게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굉장히 굉장히 잘 입고 출근할 때도 굉장히 즐겨 입었던 그런 스커트입니다. 근데 이제 나는 스커트 싫어 하시는 또 테토녀 분들이 있으실 거잖아요. 그런 테토녀 분들을 위해서 또 슬랙스도 하나 가지고 왔거든요. 제가 이렇게 슬랙스로 갈아입고 왔는데 이것도 시에의 제품이에요. 얘는 할인을 하길래 제가 냉큼 구매한 그런 제품인데 다크한 네이비 색이에요. 앞에 버클이 없고 옆 지퍼로 되어 있습니다. 허리 라인이 굉장히 깔끔해 보이고 턱이 two tuck으로 되어 있는데 소재가 굉장히 찰랑찰랑하고 좋아서 툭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핏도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지면서 오히려 슬랙스지만 좀 feminine한 느낌을 내주는 그런 슬랙스인 것 같아요. 얘도 허리가 되게 착 맞아요. 제일 작은 사이즈를 샀더니. 근데 대신에 기장이 굉장히 깁니다. 수선을 해가지고 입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바지지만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제가 또 이 블라우스에다가 다르게 활용하는 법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여러분, 이렇게 또 같은 블라우스 가지고 다르게 연출을 해봤거든요. 호캉스 영상에서도 소개시켜드렸다시피 제가 촬영 때, 웨딩 스튜디오 촬영 때 입으려고 구매를 했던 플로움의 뷰스티의 원피스예요. 근데 이게 단독으로 입어도 예쁘지만 이렇게 레이어링을 하면은 또 예쁘잖아요. 얘는 간단하게만 소개를 해드리면 이렇게 가운데에 라인이 굉장히 예쁘게 빠져있거든요. 살짝 들어가 있어서 좀 유니크한 느낌을 내주고 또 어깨끈 조절이 가능해서 저희 같은 키작녀들한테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그런 제품이에요. 근데 이게 많이 줄이면 요 쇠 있잖아요. 이 부분이 앞으로 내려오더라고요. 그러면은 좀 보였을 때 안 예쁠 수 있으니까 끈을 수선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살짝 수선했거든요. 흉통이 굉장히 작게 나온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레이어링을 할 때 얇은 것만 <laughs> 레이어링을 할 수가 있고 대신에 이렇게 착 잡아주기 때문에 몸이 굉장히 말라 보이고 예뻐 보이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리고 밑으로 갈수록 이렇게 다트가 잡혀서 굉장히 풍성해지기 때문에 또 이것도 걸어다닐 때 되게 예쁘고 좀 공주스러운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 이것도 한번 구매해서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해보시는 것도 추천해드릴게요. 다음으로 또 이렇게 입고 와봤는데 솔직히 이거 저 <laughs> 하객룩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거든요. 이게 one shoulder로 되어 있어서 그냥 예뻐서 솔직히 넣어봤어요. 이렇게 입고 가셔도 괜찮은 그런 자유로운 분위기의 결혼식장에서는 이런 것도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너무너무 핏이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이 소재가 굉장히 얇고 하늘하늘한 소재고 골지 느낌으로 되어 있거든요. 약간 플리츠 느낌으로. 그래서 좀 고급스러워 보이면서도 팔뚝살 있는 부분들 있잖아요. 딱 가려주기 때문에 굉장히 말라 보이는 그런 니트고요. 그리고 여기 허리 쪽에 이렇게 셔링이 잡혀 있어요. 그래서 더 허리도 잘록하게 보이게 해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렇지만 또 one shoulder 티셔츠에다가 스커트까지 너무 우아하게 입어 보이면 너무너무 feminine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까 입었던 이런 시에의 two tuck 슬랙스를 입어줬는데 이것도 굉장히 feminine하지만 쿨한 그런 느낌을 내줄 수 있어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그런 룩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결혼식에 입고 갈 수 있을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맡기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이 룩 찍을 때 녹화 버튼을 안 눌렀더라고요. 부득이하게 더빙으로 소개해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룩은 시어한 셔츠와 니트탑을 레이어드한 룩인데요. 좀 더 트렌디하면서도 옷자락 느낌이 나지 않나요? 니트 top은 골지로 패턴이 들어가 있고 아래쪽에 메탈 로고 장식도 있어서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더라고요. 여기에 아까 입었던 블랙 스커트나 슬랙스 입어주면 또 다른 하객룩 뚝딱입니다. 다만 셔츠가 좀 미끌미끌한 소재이기 때문에 종종 니트탑이 흘러내리더라고요. 틈틈이 확인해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셔츠는 굉장히 얇고 하늘하늘하고 비치는 소재라서 단독으로 입을 순 없고요. 아까 소개해드렸던 플로우 원피스에 이 셔츠를 레이어드해도 좋을 것 같아요.
레이어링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이 뭐냐면 이런데 이런데 그리고 이런 뒷부분 이런 거를 되게 잘 옷매무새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이런 데가 이렇게 삐죽 튀어나오면 굉장히 못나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밑으로 넣어서 이렇게 축축 당겨주시면 여기가 좀 판판하게 안으로 쏙 들어가서 그런 작업을 꼭 해주시고, 그리고 뒷판도 그냥 그대로 이렇게 쭉 빼면은 이런 느낌으로 굉장히 뒤에가 많이 남고 불룩하게 올라오게 돼요.
그래서 이럴 때는 여기 안에다가 살짝 이렇게 셔츠를 접어서 넣어주면 조금 더 착 꺼지고 길이도 잘 맞게 정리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레이어링 할 때는 좀 옷 매무새를 잘 만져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여름부터 가을까지 입을 하객룩을 추천을 해드렸어요. 마음에 드시는 옷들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번에 추천해드린 거는 각자 활용을 해가지고 입기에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출근룩, 데이트룩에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룩들이니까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것들 잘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또 가을 되면 굉장히 결혼식이 많을 텐데 예쁘게, 그 누구보다 예쁘게 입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